오늘 궁금한 주제는 언제부터 여자아이를 의미하는 색은 분홍색, 남자아이를 의미하는 색은 파란색이 됐을까? 입니다. 지인 중 임산부가 있으면 아기용품을 선물해주는데 보통 여자아이에게는 분홍색 용품을 선물하고 남자아이에게는 파란색 용품을 선물합니다. 그런데 태어날 때부터 여자아이는 분홍색을 좋아하고 남자아이는 파란색을 좋아해서 이렇게 선물하는 것일까요? 원래 오래전에는 아이들의 성별을 구별하지 않고 주로 흰 옷을 입혔습니다. 흰 옷은 색이 빠지지 않고 표백제를 사용해서 세탁하면 얼룩이 질 걱정도 없어서 어른보다 옷을 깨끗이 입지 못하는 아이들을 위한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하지만 염색 기술이 발전하면서 점차 아이들 옷에도 색상이 들어갔는데 요즘과는 반대로 남자아이는 분홍색, 여자아이는 파란색 계열의 옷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빨간색은 힘을 상징하는 색상으로 빨간색의 하위 색상인 분홍색이 남자아이의 옷에 쓰였으며 파란색은 우아함을 상징하는 색상으로 여자아이의 옷에 쓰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옷에 쓰이는 색상이 언제부턴가 뒤바뀌었고 그 이유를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여성들의 화장품 산업과 관련이 있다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분홍색은 여성들의 화장품에 주로 사용되는 여성스러운 색상이기 때문에 분홍색을 사용하는 남성을 동성애자로 여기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뿐만 아니라 기업에서도 여자아이들 제품은 분홍색, 남자아이들 제품은 파란색으로 많이 제조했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에게 색상에 대한 고정관념을 심어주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은 이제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아이들마다 좋아하는 색이 다른 것을 인지하고 아이에게 직접 물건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기업에서 다양한 색상의 제품을 만들어 판매를 해야겠지만 이윤을 위해 그러지 못하고 있는 자본주의 현실이 씁쓸하네요.
엄마, 나도 핑크색 가방 사고 싶어.